예, 한 주간도 평안하셨나요? 네. 승리의 비결은 말씀 묵상에 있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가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승리의 비결은 말씀 묵상입니다. 저번 주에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는 지혜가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말씀 속의 묵상을 통하여서 극히 담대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집중력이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또 네 번째는 돌파력이 생겨서 그 믿음 안에 말씀 묵상의 힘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무엇보다도 말씀 묵상 속에서 그 말씀을 우리는 읽고 그 말씀을 삶의 적용을 통하여서 놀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실천 속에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럼 다섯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말씀 묵상을 통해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땅을 정복하고 또 사명을 완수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다가 보면은 수많은 장애물을 만나게 되고 또 수많은 원수들을 만나게 됩니다. 목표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보면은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유혹들이 우리를 만나게 됩니다. 고난이란 유혹, 또 권태라는 것, 지루함이라는 것, 또 낙담이라는 것, 이런 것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어떤 힘일까? 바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말씀 묵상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자에게는 어떠한 고난이라도 이겨갈 수 있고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말씀 묵상을 하다 보면 그 말씀 묵상 안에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또 분별력을 갖기 때문에 어떤 유혹도 넘어와도 우리는 그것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을 갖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일들을 생활들 함께 할 때에 고통스러운 환경보다 더 무서운 것은 우리 스스로가 유혹에 빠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가는 것보다 쉬운 길로 가고 싶어하는 유혹에 쉽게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칙을 사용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의 처음부터 10가지의 그 순서의 과정을 무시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성공이라는 유혹에 빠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면 유혹 또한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말씀 묵상에서 지혜와 분별력을 가지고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시편 119편 11절에 보면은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나의 마음에 두니 내가 죄를 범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말씀 묵상을 하게 되면은 내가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보면 이 장애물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하게 되면은 바른 길을 걸어가면서 그 삶 속에 거리낌이 없는 그런 성숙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법, 이런 과정들을 무시한 채 우리가 쓰게 된다면 모든 일 속에 결정적인 순간에는 크게 또 무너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시편 119편 165절의 말씀 보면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고 장애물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의 장애물 또 여러 가지의 일들의 불안함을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평안과 또 그 크신 은혜를 이루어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를 축원합니다. 사실 보면은 가장 큰 장애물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이거인 것 같습니다. 우리 자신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어느 순간 찾아오는 두려움, 또 무력감, 또 연약하다고 스스로 인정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 또 염려하고 낙심하고 열등의식이 우리를 너무도 괴롭히고 있는 것을 볼 때 우리의 가장 큰 장애물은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정복해야 되고 자신을 스스로 격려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잘 보듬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실천적으로 행동으로 옮겨갈 수 있는 그런 결단 또한 함께 이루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우리는 마음으로 되새기면서 스스로 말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을 하면서 힘을 갖고 주를 바라보는 시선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상황의 어려움과 또 장애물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 묵상하는 사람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있는 사람들, 그 말씀의 힘을 다시 내 안에서 힘을 끌어내어서 어떠한 장애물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은 나에게 승리를 주셨다. 나를 도와주신다. 라는 힘의 능력을 가지고 극복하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2024년도 우리가 정말 큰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두려움을 떨쳐버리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저와 모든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여섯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말씀 묵상하게 되면은 지켜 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켜 행하는 사람 참 좋습니다. 순종하는 사람 참 아름답습니다. 묵상이라고 하면은 고요하게 그냥 돌을 닦는 것이 아닙니다. 묵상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움직여 또 힘을 낼 수 있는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하면은 꼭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명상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명상이란 것은 불교에서 사용하는 언어인데 이 불교에서 사용하는 명상은 자신을 비우는 것입니다. 욕망을 내려놓고 또 그 명상 속에 무심, 아무런 마음을 갖지 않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다릅니다. 기독교의 묵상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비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채워가는 것이 기독교의 묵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자신의 욕망으로 받아들여서 그것을 믿음의 실천으로 옮겨가는 것이 바로 내가 묵상하는 자의 지킬 수 있는 행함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에는 목표가 있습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고 아 그렇구나 이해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말씀 묵상을 통해서 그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실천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말씀 묵상하는 데 크게 이루어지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 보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지켜 행하라 라는 행동의 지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고 아 그렇구나 이해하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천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진정한 말씀 묵상이라는 것입니다.
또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분명하게 명령어로 말씀합니다. 지켜 행하라. 그러하면은 복될 것이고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 기록된 말씀을 지켜 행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영국의 근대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근데 기독교에서는 이 말을 어떻게 표현을 하고 어떻게 의미를 갖고 있느냐? 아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힘이다 라는 것으로 기독교는 이야기를 합니다. 알고 있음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옮겨가는 것이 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들은 말씀을 행하시는 그 들은 말씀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무엇보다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 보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칭찬하신 것을 보면은 우리가 말씀을 듣고 그냥 아 이해하고 아멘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천적으로 옮길 때 지혜로운 사람이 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지키고 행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성도로서 아름다운 향기가 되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는 뭐냐? 말씀 묵상을 하게 되면은 궁극적인 승리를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서 형통이란 그 문제. 아니, 이 말씀 묵상하면 형통하다라고 하면은 아, 우리는 이렇게 먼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 어려움이 없을 거야. 형통하다는 것은 나에게 문제가 생기지도 않고 여러 환경이 어려운 것이 아니야. 그냥 다 좋은 거야. 그냥 편안한 거야. 고난이나 고통 없음을 이 형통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원수나 대적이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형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보면은 많은 문제와 장애물들이 우리에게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다 보면 두려운 사람도 만나게 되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면은 실패하기도 하고 패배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사람들은 그런 일시적인 실패나 패배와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 궁극적인 승리를 믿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 그 안에 주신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의 어려움, 어렵게 하는 사람, 어려운 문제들을 우리는 해결할 수 있고 이겨갈 수 있고 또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통해서 승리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궁극적인 승리를 믿고 함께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 새로운 땅을 정복하기 위해 네가 갈 때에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말씀을 보면은 그런 약속을 안 하셨습니다. 네가 갈 때 편안하게 해줄게. 아주 비단길을 만들어줄게. 가는 곳곳마다 너 협력자들을 자꾸 세워주고 그냥 아주 편안하게 정복할 수 있도록 내가 길을 열어줄게 라고 약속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큰 문제와 큰 대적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 두려워하지 말아라. 담대하라, 놀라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통한 삶 속에서 편안한 것이 아니라 그 대적과 문제와 상황들이 어렵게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놀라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가지고 궁극적인 승리가 우리에게 있다는 확신 속에 전진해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7절과 8절의 말씀 다시 보면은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중요합니다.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리하면 순종에 따라 형통이 이루어지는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그 뒤 말씀 속에 그 뜻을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평안하리라 약속하신다는 것입니다. 한번 우리 옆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리하면 형통한대 시작.
그리하면 형통한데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냥 너 잘해, 형통하게. 나도 해야 됩니다. 나도 실천하면서 서로 야, 그리하면 형통한 삶이 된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에게 어떠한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에 그 문제를 이겨갈 수 있고 풀어갈 수 있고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씀하시는 섭리의 능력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마음을 두려움으로 무너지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그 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말씀 묵상을 통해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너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약속을 하지 않으셨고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가 물을 통과할 때, 불을 통과할 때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고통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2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불 가운데서도 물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사야 43장 19절에 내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리라. 하나님은 모든 가정 속에서 궁극적인 승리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승리하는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의 뜻의 섭리가 우리 삶 속에서 열매를 맺는 축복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예수님은 승리의 검입니다.
승리의 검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호수아는 말씀 묵상을 통해서 형통함을 누렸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것은 말씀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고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가 전해준 율법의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승리를 얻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심을 통하여서 어떤 문제도 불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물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가 가는 그 길이 광야의 길을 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삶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함께함을 통하여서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이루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율법보다 더 좋은 복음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율법보다 더 좋은 복음, 이 말씀 묵상함을 통하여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알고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52장 13절에 보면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말씀 안에서 주님 사명을 어떤 고난 속에서라도 십자가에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주의 역사 속에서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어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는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그 십자가에 직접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의 삶 속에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의 십자가의 군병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검이라고 합니다. 이 검은 일반적인 검이 아닙니다. 능력의 검입니다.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없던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성령의 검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축복합니다. 성령의 검, 말씀 묵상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 묵상 안에서 그 성령의 검을 가지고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예수님의 모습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 그 입에 좌우에 날선 검에 나오는 모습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16절의 말씀 보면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좌우의 날선 검, 다시 얘기하면 말씀의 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검을 가지고 나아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영적 전쟁에서도 악한 사탄을 싸울 때도 영적 전쟁의 그 크신 승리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나아가 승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그 검, 성령의 검을 통하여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를 축복합니다. 에베소 6장 17절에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라고 선포합니다. 이 말씀의 검을 갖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를 축복합니다. 정말 살기 힘듭니다. 살벌합니다. 어떻게 보면 삶이 전쟁과도 같습니다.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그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전쟁 중에도 있지만 특별히 영적 전쟁을 치르는 자들이 요즘 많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말씀 묵상을 해야 됩니다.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먼저 생각과 마음에서 시작되는 이 영적 전쟁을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지 않고 그냥 눈으로만 말씀을 보고 입으로만 말씀을 읽는다면 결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실천을 옮기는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는 영적 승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새로운 전략의 이 말씀 묵상 안에서 내 입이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을 떠나지 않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기록된 대로 실천함을 통하여서 형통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말씀드렸지만 형통이라는 것은 신중함입니다.
그 안에 지혜가 있습니다. 신중하게 행동하고 지혜롭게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를 통하여서 그런 신중함과 또 지혜로움의 행동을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말씀을 보면 말씀 묵상하는 자들에게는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은혜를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서 궁극적인 승리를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를 축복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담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내 안에 함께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애물은 극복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장애물입니다. 문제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우리가 풀기 위하여 주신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승리자가 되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어떤 현실에도 낙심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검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8장 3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37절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어떻게 이긴다고요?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넉넉히 이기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